비타민C와 소금에 대해서는 뭐 기초적인 물질이기 때문에 엄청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소금이 그렇게 중요하듯이 우리 몸속에 비타민C도 중요한 것이다. 몸속에 비타민C가 없으면요, 비타민C가 다 빠져버리면, 비타민C를 제대로 섭취를 해놓지 않으면 두 달 안에 죽습니다. 많은 음식물들 중에 비타민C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양으로도 부족하기 때문에, 또는 좀 더 많이 먹으면 몸이 훨씬 더 건강해지기 때문에 비타민C를 열심히 드셔라 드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혈액 중에는요, 비타민C가 일 정도 들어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혈당, 당 농도 이런 것들에 대한 수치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혈당 백이다 이렇게 말을 말씀을 드리면 그 뒤에 붙어있는 단위가 뭐냐면 백 밀리그램 per 백 밀리리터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백 밀리리터당 백 밀리그램의 당, 포도당이 들어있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혈액 속에 돌아다니고 있는 포도당의 양은요, 정상적인 수치일 때 공복혈당 백이라고 볼 때요, 혈액이 보통 오 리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혈중에 보통 오 그램 정도의 포도당이 항상 유지가 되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양을 가지고 우리는 에너지를 쓰고 있는 양이 되는 거다. 비타민C는 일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일 밀리그램이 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거죠. 근데 우리 몸속에는 오 리터 정도의 피가 있으니까 오십 밀리그램 정도의 비타민C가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 피 속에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혈액 속에만 항상 혈액 속에 오십 밀리그램 정도의 비타민C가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혈액 중에 일이 들어있는데요. 백혈구 속에는 백에서 이백 정도 들어있습니다. 뇌세포에는 이백 정도 들어있습니다. 간, 췌장, 부신, 신장에 붙어있는 부신 이런 데 다 비타민C가 백, 백오십, 이백 이런 정도로 들어있다라는 거죠. 췌장에 비타민C 없으면요, 큰일 납니다. 뇌에 비타민C 없으면 뇌세포가 활성산소에 의해서 다 박살납니다. 치매가 훨씬 빨리 옵니다. 그래서 치매 안 오시고 싶거든요. 비타민C라도 열심히 챙겨 드셔야 된다. 자, 뇌세포에 왜 이백이나 되는 비타민C가 들어있어야 되느냐라는 건데요. 뇌세포는 포도당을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요. 포도당을 이용할 때 산소를 엄청 많이 써야 되죠. 산소를 쓰고 나면 남은 가스가 활성산소가 만들어져 나오고, 만들어진 이 활성산소는 빨리 산소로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이걸 다시 만들 때 이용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비타민C다. 비타민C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활성산소를 없애준다. 그 다음에 백혈구 속에는 왜 그렇게 많이 들어있어야 되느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각종 미생물, 바이러스, 기타 등등 각종 물질들을 빨리빨리 분해를 시켜서 없애버려야 된다. 그래서 비타민C가 백혈구 속에도 많이 많이 들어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비타민C를 여러분들이 안 먹다가 갑자기 비타민C를 먹게 되면 얼굴에서 뾰루지가 올라온다든지 여기저기 염증이 발생한다든지 가래가 많이 생긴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호전 반응 중에 한 가지로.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백혈구가 여태 비타민C를 잘 못 가지고 있다가 비타민C를 먹게 되니까 백혈구 속으로 비타민C가 많이 들어가게 되고 비타민C가 백혈구에 많이 존재하니까 백혈구가 총알이 많아지는 거죠. 적을 물리칠 수 있는, 분해시킬 수 있는 능력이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것 때문에 염증 반응이 심하게 일어나고 그 염증들이 빠져나가지 못해서 내 얼굴이나 여기저기 예, 나타나는 현상들이 온다. 호전 반응의 일종인 거죠. 이렇게요. 비타민C는 우리 몸속에 각 조직과 장기에 혈액에 존재하는 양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이 존재하고 있고 또 그렇게 존재하는 이유가 있고 그게 들어있어야 내 몸을 정상적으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한다. 여러분들은 비타민C를 충분하게 존재할 수 있도록 먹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로부터 계속 넣어주어야 되고요. 내 몸은 끊임없이 비타민C를 엄청나게 많은 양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넣어줘야 되죠. 문제는 우리 몸에서 한 개도 만들 줄을 모르기 때문에 열심히 챙겨 먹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제가 여태까지 이십 년 동안 비타민C가 우리 몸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제가 알아낸 이야기부터 먼저 해서 말씀을 드리면, 비타민C는 첫 번째 소화를 잘 되도록 해준다. 소화를 잘 시키려면 위산이 필요하고요. 위산을 만드는 원료 중에 소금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비타민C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위산은 염산이고 염산은 H와 씨엘로 만들어져 있고 씨엘은 소금으로부터 공급을 하고 H는 비타민C로부터 공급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금과 비타민C가 위장 안에 들어오게 되면 위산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지고 내 몸속에 부족했던 위산을 채워주는 그런 물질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타민C 잘 챙겨 드시면 소화가 안 되는 일은 거의 없다. 두 번째는 뭐냐면 비타민C가 유산균의 먹이가 되어진다. 유산균이 비타민C를 이용해서 증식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우리 장은요, 약 알카리성으로 유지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우리 장 속에서 균이 잘 살려면 약간 약산성으로 만들어져 있는 환경이 되어지면 좋죠. 그래서요, 비타민C는 약산성이잖아요. 비타민C가 지나가면서 산성 환경을 만들어주고 산성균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해주고 유산균이 잘 사는 환경을 조성을 해주는 것이 비타민C다. 장을 튼튼하게 해준다. 장의 미생물 막에 의한 배리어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 이래서 유사, 비타민C를 먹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된다. 세 번째는요, 비타민C가 흡수되어지게 되면 혈관에 들어가서 비타민C가 돌아다니면서 뭉쳐있는 적혈구를 떨어지게 해줍니다. 적혈구가 뭉치는 이유는 이 적혈구의 표면에 있는 지방이나 각종 물질이 산화되어지고 산화되어지고 나면 여기가 플러스 차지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적혈구는 원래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데 산화가 되어지면은 없어지고 플러스를 띠게 되고 적혈구의 표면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같이 존재하게 되면 서로 당겨서 붙어버린다. 이렇게 해서 적혈구가 서로 엉겨 붙을 수가 있다. 여기에 비타민C가 가게 되면 전자를 공급을 해주고 공급되어진 전자 때문에 플러스로 되어진 곳을 마이너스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해서 적혈구를 분산시켜준다. 이것 때문에 산소 운반이 잘 되어지게 된다. 그래서 신진대사 속도가 올라가고 신진대사가 잘 된다는 이야기는 포도당을 잘 없애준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포도당이 잘 없어지면 에너지가 잘 생성이 되어지는 거고 혈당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비타민C를 먹게 되면 바로 이런 현상들을 일으킬 수가 있다. 그래서 피곤함이 줄어든다. 비타민C 먹었더니 가장 많은 효과를 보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피곤하지더라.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고 계시죠. 들고 혈당 소모가 잘 되어져서 혈당을 떨어뜨려 준다. 당뇨가 걱정되신다면요, 비타민씨만이라도 열심히 챙겨 드셔보십시오. 당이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비타민씨에 관한 효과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비타민씨를 예, 판매를 하고 있는 이 회사들에서는 비타민씨에 대해서 어떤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적고 있는지 여기를 한번 봐보시면은 네, 보이시죠? 제가 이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요, 여기 뭐라고 적어 놓고 있냐면요, 결합 조직 형성과 기능 유지에 필요하다. 결합 조직 형성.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몸은 세포, 그 다음에 조직, 장기 이런 걸로 만들어져 있는데 얘네들이 내 몸에 붙어 있어야 되는 자리에 제대로 붙어 있어지려면 결합 조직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바로 식약처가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결합 조직의 기능 훨씬 더 잘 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철의 흡수에 필요하다. 철분을 흡수하는데, 즉 우리가 음식물 속에 들어있는 철분들을 얘가 잘 흡수되어지도록 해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항산화 작용을 하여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하다. 우리 몸속에서 호흡만 하면 발생되어져 나오는 활성산소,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데 비타민씨가 필요하다. 자, 지금까지 비타민씨가 우리 몸속에서 하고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이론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웬만한 질병도 전부 다 없애는 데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물질 중에 한 가지다. 비타민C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챙겨 한번 드셔보십시오. 한 개 먹어가지고는요 모릅니다. 하루에 세 알을 먹어도 모릅니다. 여섯 개 정도는 먹어야 그때부터 조금씩 나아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여섯 개씩이나 그것도 약같이 생긴 거를 어떻게 먹으라고 이렇게 고민이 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드셔야 됩니다. 드셔보시면 알 수 있다. 열심히 소금과 비타민씨를 챙겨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